네, 보도지침 마지막은 아니지만 마지막에서 두 번째 공연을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단 한 번만 남겨놓고 있고, 이제 오늘을 이 공연을 끝으로 이제 마지막 보도지침과 안녕하는 배우들이 많은 관계로 감사의 인사, 또 무대 인사, 마지막 인사 전하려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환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에 김기주 배우부터 조금 얘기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남자 역할 맡았던 김기주라고 합니다. 처음에 이제 뜨겁게 좋은 작품 만들어 보자고 이렇게 얘기를 듣고 이 작품을 시작했는데 진짜 더운 여름에 관객분들이 이렇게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진짜 뜨겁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배우들도 물론 고생했지만 배우들과 관객분들이 좀 안전하게 공연할 수 있도록 항상 뒤에서 신경 써주시는 스태프분들, 그리고 연출님, 조연출님, 피디님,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고, 아쉽지만 또 저도 다 처음 뵙는 배우분들이었는데 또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그때는 좀 더 좋은 작품으로 더 잘 만들어서 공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준형 배우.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최동별 역할을 맡았던 박준형이라고 합니다. 우선 이렇게 아무도 다치지 않고 마지막까지 공연 안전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요. 유세 형이 말했던 대로 되게 연습 기간부터 엄청 뜨겁게 저희 모두가 되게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지금 마음이 조금 이렇게 몽글몽글하네요. 그렇습니다. 우선 일단 저희 성철 연출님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모세혁 연출님 감사하고, 음악 연출님 감사하고, 또 일당백 역할을 하신 임현정 PD님, 정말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이현정 안무 감독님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 함께 할 수 있었던 모든 스태프분들과 모든 배우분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모두가 좋은 사람이어서 더 행복했던 프로덕션이었습니다. 이렇게 날씨도 많이 덥고 그랬는데 항상 극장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희가 이번 주에는 거의 많은 공연들이 매진이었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객석 가득 메워주신 저희 관객 여러분들께도 정말 감사하다고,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꼭 말하고 싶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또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강욱이라고 합니다. 정배 역할을 맡았고요. 굉장히 떨리네요. 막공 인사라는 거 제가 처음 해보는 제가 좋아하는 대사가 있었는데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얼굴을 잠시 바라봅니다. 다른 시간, 다른 공간에서 각자의 삶을 살다가 이곳에 모인 우리들, 기적 같은 시간이죠. 이 기적 같은 시간에 우리는 마음속으로 어떤 말들을 하고 있을까? 이 대사인데요. 정말로 기적 같은 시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료들과 무대 바깥에 있는 동료들과 그리고 극장을 찾아와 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이 2시간의 시간을 함께 나눌 수 있다는 게 시간이 갈수록 더 기적 같은 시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요즘에는 당장 핸드폰만 들면 아주 적은 돈으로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세계 최고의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시대잖아요. 그런 시대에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공간에 먼 곳까지 와서 이 시간을 함께 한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또 그래서 그 기대에 부응하고 또 기대를 더 넓혀갈 수 있도록 열심히 공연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마포아트센터까지 와주신 28번의 보도지침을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여기 함께 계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마 저희 팀에 대해서는 저희가 정말 안전하게 평화롭게 선한 의지를 가지고 작업에 임했거든요. 그 안전함에 대해서는 다른 배우들이 또 많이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아직 더위가 좀 덜 풀렸는데 돌아가시는 길 평안하게 주말 잘 보내시고 돌아가시고 또 저희는 각자 직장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달 역할을 맡은 장혁우라고 합니다. 저도 역시 무대 인사가 처음이고 보도지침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처음 하는 것들이 많네요. 서울에서 하는 공연도 처음이고, 네, 이렇게 굉장히 너무 감사한 경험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달이라는 캐릭터를 하면서 제 자신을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저도 균형을 맞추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 안에서 나는 스스로 타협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던 연극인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계속 공연을 거듭하면서 그리고 이 뜨거운 동료들과 함께 하면서 타협하지 않는 정말로 예술적 양심을 갖춘 연극인이 다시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한 분 한 분 말씀드리기에는 제가 따로 그냥 연락을 다 드릴 테지만 우리 모든 제작진 분들과 우리 함께했던 모든 동료들 너무 감사하고 우리 뜨거운 작품을 정말 뜨겁게 완성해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자 역할의 이사계입니다. 네. 이렇게 저는 정말 좋은 공연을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혹은 보여지는 곳에서 고군분투 해주신 우리 배우님들, 연출님, 조연출님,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비로소 온전하게 공연이 완성될 수 있게끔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여자 역할을 하다 보니까 더욱이 관객분들을 한 분 한 분 이렇게 볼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정말 더욱이 가슴이 뛰기도 하고 너무 소중한 날들이 아니었나 싶어요. 이렇게 저희와 함께 보도지침이라는 좋은 극을 통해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했던 날들이 정말 스쳐 지나가는데 덕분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와주신 여러분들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동수 배우는 저녁에 또 마지막 공연이어가지고요. 이동수 배우의 마지막 인사는 저녁에 또 황두현 씨한테 세미 막공 인사도 한번 해주시죠.
세미 막공 인사하면 안 되나요?
그러면 저는 뭐 두말할 것 없이 진짜 극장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주역 역할 맡았던 황두현입니다. 우선 정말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올라왔는데요. 긴 여정이었고 정말 정말 작게 시작된 일이었어요. 여기 위에 정철 연출님 고맙고, 우리 현정 PD님 고맙고, 저는 그냥 너무 매 순간이 좀 놀라웠었거든요. 여기 이 마포아트센터 이 공연장까지 오기가 <clears throat> 엄청 매 순간이 엄청 놀라웠던 순간이었어요. 좋은 동료들과 함께 할 수 있음에도 엄청 놀라웠고, 그리고 좋은 스태프들, 그리고 우리 도와주려는 수많은 마음들, 그리고 이 내 눈앞에 있는 이 많은 관객들, 정말 놀랍고 다시 이런 경험을 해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좀 정말 말도 안 되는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들과 뜨거운 여름을 보낼 수 있음에 진짜 감사하고, 다시 한번 저희의 말이 잘 전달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와주신 네버엔딩 플레이 너무 감사드리고, 김현정 안무 감독님 감사드리고, 공유빈 작곡가님도 감사드리고, 또 연출진, 제작진, 또 무대 감독님, 역에는 없지만 또 함께 다음 공연을 준비하고 있을 그 다 모든 더블들 정말 감사했고, 준영아, 원석아, 동수야, 이 친구들이 뭔가 제가 힘들 때마다 좀 의지했던 친구들이에요. 뭔가 형님들이고 또 동생들이고 있지만 이 친구들에게 정말 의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형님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이런 동료들이 있으면 못할 일이 없구나 싶었습니다. 철아 진짜 고맙다. 우리 철이 경찰 철이 고맙다. 진짜 고맙고 멋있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